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의 헌금궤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거기에 렙돈 두 닢을 넣는 것을 보셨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 중에서도 과부의 헌금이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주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셨는데 이 사건의 배경도 바로 성전입니다. 성전에서 예수님이 눈을 들어서 헌금궤에 헌금을 넣는 부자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떤 가난한 과부가 또 헌금하는 것을 보셨는데 그 과부가 했던 헌금은 달랑 렙돈 두 닢이었습니다. 제가 왜 달랑이라고 표현을 했냐 하면 어, 렙돈은 구리로 만든 동전인데요. 팔레스타인에서 사용했던 동전 가운데 가장 값어치가 적은 것이었습니다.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어, 일 데나리온이라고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어, 이 렙돈은 어, 백이십팔분의 일 데나리온이었습니다. 하루 품삯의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아주 작은 돈이었던 거죠. 그러면 이 헌금을 한 헌금함은 어디에 있었는가? 어, 이 헌금궤, 헌금함은 여인의 뜰이라는 곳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여인의 뜰이라는 이름은 여인들이 출입할 수 있는 구역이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인데요. 거기에 헌금함이 열세 개가 놓여 있었다 그래요. 어, 이, 이 헌금함에는 특이한 것이 있었는데 바로 그 헌금함의 입구에 우리가 도로를 가다 보면 콘이 있잖아요. 이렇게 주차, 주차를 유도하기도 하고 주행을 유도하기도 하는 그 원뿔 모양의 콘 모양이 뒤집힌 것 같은 그 깔때기 모양으로 그 헌금함 입구가, 입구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왜 그랬냐 하면 당시 화폐는 다 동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한꺼번에 많은 동전을 넣을 수 있도록, 그리고 뭐 조금 멀리서 넣더라도 실수하지 않도록 그렇게 깔때기 모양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광경을 다시 한번 어, 가만히 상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인의 뜰이 있습니다. 거기에 헌금함이 열세 개가 놓여 있어요.
우리 교회가 주일에는 한 이삼백 명 정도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교회 요 앞에 로비에도 헌금함이 두 개밖에 놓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헌금함이 열세 개가 놓여 있다라는 것은 그 공간이 얼마나 컸을까, 그리고 얼마나 사람이 많았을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이 헌금함의 입구 모양이 깔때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자료를 봤더니 그 깔때기가 금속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아도 동전을 많이 부으면 그 부딪히는 소리가 적지 않았을 텐데 그 금속 깔때기에 동전을 부으면 얼마나 더 큰 소리가 났겠었습니까? 부자가 막 한 뭉태기씩 가지고 와서 거기다 쏟아 부으면 그 소리가 엄청 요란했을 거예요. 아마 그곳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돌려 부자가 헌금하는 것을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애써 외면한다 해도 아마 누가 그렇게 헌금을 많이 하는 걸까 다 알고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마 이 부자들 중에서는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한 데나리온을 헌금하면 되는데 그 대신 백이십팔 배나 되는 백이십팔 개의 렙돈을 부어 넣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부자가 헌금을 하고 나서 과부가 달랑 렙돈 두 닢을 헌금한 거예요. 그것을 누가 관심을 가졌을까요? 누가 알기는 했을까? 티는 났을까요? 어쩌면 이 과부는 그것이 부끄러워서 최대한 소리가 적게 나는 방법으로 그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과부가 그 두 렙돈을 헌금한 것을 보시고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사 절에서 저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자기들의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구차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여기서 넉넉하다라는 헬라어 원어는 페리추오라는 단어를 쓰는데 남아돌다, 풍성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과부를 묘사한 구차한이란 단어는 휘스테레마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이것은 결핍, 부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부는 휘스테레마, 바로 결핍, 부족인 가운데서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생활비 전부라는 것은 그날 하루의 양식 비용을 말하는데, 즉 다른 사람들은 먹을 거 다 먹고 입을 거 입고 배울 거 다 배우고 쓸 거 다 쓰고 헌금을 했지만 이 과부는 생활비의 전부, 하루의 양식 비용, 즉 먹을 것을 먹지 않고 헌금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결핍과 부족 가운데서 생활비의 전부를 드린 것이죠. 그렇다고 이것이 과부가 뭐 먹지도 않고 결핍과 부족한 가운데 헌금을 했다고 해서 목숨까지 걸었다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하나님 앞에서 헌금을 드리기 위해서 하루를 굶기로 선택한 거죠. 그날의 식사를 포기하고 하루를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한 것입니다. 돈만 드린 게 아니라 희생을 드린 것입니다. 헌금만 한 것이 아니라 헌신도 드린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뭐 밥도 먹지 말고 우리가 있는 모든 것을 드려야만 한다라는 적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헌금 생활을 돌아볼 필요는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헌금하는 사람 중에 생각해봤더니 이렇게 세, 부, 세 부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헌금을 적당히 하거나 안 하는 사람. 두 번째는 우리가 배운 것도 있고 또 좀 찝찝한 게 있어서 헌금을 하기는 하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으로 헌금과 함께 진심과 희생과 헌신도 드리는 사람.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해 계십니까? 우리가 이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생활비 전부를 넣은 과부의 헌금을 기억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드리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에 걸맞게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인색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고 제 얘기를 조금 나누는 것이 부담스럽지만 저에게 아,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구나라는 것을 각인케 한 사건이 있어서 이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였어요. 고등학교 때니까 돈을 따로 벌진 않았죠. 어, 용돈을 받아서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용돈으로 십일조를 하고 있었어요. 어, 십일조를 곧잘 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한두 번 밀리기 시작했고, 어, 사실 돈이라는 게 언제나 쓸 데가 많고 부족하잖아요. 네, 고등학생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근데 그게 조금 쌓이다 보니까 몇 달이 되었습니다. 제가 당시에 일주일에 한 번씩 용돈을 받았기 때문에 꽤 긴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액수가 내가 한두 번 용돈을 받은 것으로 다 드린다고 하여도 메꾸기에 조금 큰 액수가 됐습니다. 사실 이때 세상적으로 계산을 하면 정말 현명한 것은 밀린 건 밀린 거고 그때부터 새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십일조 잘하고 있니? 찔렸죠. 네, 물론 거짓말은 하지 않고 사실은 이만저만해서 이만큼이 밀렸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밀린 만큼의 십일조를 이렇게 주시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이만큼인 것 같은데, 네, 요만큼을 <laughs> 주시면서 아, 돌아오는 주일에 밀린 모든 걸 내라고 하신 거예요. 어, 저희 아버지가 제 설교를 거의 들으시는데 아마 이 에피소드를 기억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제가 이 말씀을 나누는 것은 이게 옳은 방법이다, 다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말하려는 것도 아니에요. 그때 아버지가 주신 그 돈이 아버지 입장에서는 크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이 사건을 계기로 아주 강력하게 각인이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것은 절대로 띄어먹거나 미루면 안 되는 거구나. 제가 그때를 계기로 물론 살아가는 상황상 몇 번 밀린 적은 있지만 제가 기억하는 한 십일조를 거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어려운 적은 있지만 부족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게 뭐 제 자랑이 되거나 어떤 자리에서 논쟁거리가 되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어, 부족하지만 원하기는 좀 이게 어떤 분에게는 선한 영향력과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물며 저축도 쓰기 전에 떼어놓고 하는데 쓸 거 다 쓰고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다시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함께 이 다짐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금을 내 자랑의 수단으로 삼는 부자처럼 드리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진심의 고백으로 드립시다. 구차한 가운데도 생활비 전부를 드린 과부처럼 드려야 하는 것이라면 어렵고 버겁더라도 반드시 드립시다. 때로는 그 희생과 헌신이 잠, 잠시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게 우리를 부족함 없이 채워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에 마지막에 나눈 것처럼 우리가 부자처럼 가식적이고 외식하는 헌금을 드리지 않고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진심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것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차한 가운데서도 생활비 전부를 드린 과부처럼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것은 돌아오는 주일에 세교 영입식과 세례식, 성찬식이 있습니다. 예전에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려 하고 생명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려 하는데 우리를 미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세력이, 방해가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우리가 오시는 세교온 분들을 왔나 보다 그냥 무관심하지 말고 또 세례 받으시는 분들을 받나 보다 하지 말고 정말 새 생명이 태어난 것처럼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고 그리고 있는 성찬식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예배 될 수 있도록 이번 주일에 있는 세례, 세교 영입식, 세례식, 성찬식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차한 가운데서도 자신의 전부를 드린 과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넉넉한 가운데서 자신의 것을 드린 또한 부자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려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것을 지켜내기가 그리고 타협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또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나의 상황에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돈뿐만 아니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시간과 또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돌아오는 주일에 세교 영입식과 그리고 세례식, 성찬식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새 생명이 돌아오고 영혼이 구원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얼마나 방해하고 또 그것을 미혹하는 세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새 생명의 기쁨, 돌아오는 기쁨을 얻게 하시고 또 세례식을, 성찬식을 통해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과부의 두 렙돈 헌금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구차한 가운데서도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넣은 이 과부를 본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는 타협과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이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돌아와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에 세교 영입식, 세례식, 그리고 성찬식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하여서 새 생명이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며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마음 깊이 고백하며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아옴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미혹하는 악한, 악한 세력이 있을 텐데 우리가 깨어 기도함으로 이 모든 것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하고 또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맡겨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